모두 즐거운 오디 공부 행복한가요? 모두 귀 기울여 들어볼까요? 빰빰빰 따라람 신나게 빰빰빰 따라람 신나게 빰빰빰 빠라람. 안녕하세요. 오디 선생님 노주희입니다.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님께 드리는 감성 코칭 음악 육아 오디 오디오 목소리로 찾아뵙습니다. 부모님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도 많은 일이 있었겠지요? 전쟁 같은 하루 잠시 내려놓을까요? 제 노래 먼저 들려드립니다. 제 노래가 기분 좋게 들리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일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일이 부모님이 좋아하는 일이라면 힘들 일이 없겠지요. 아이가 좋아하는 일들이 부모 마음에 다 들지 않을 때가 그런데 많습니다. 아이는 재미를 추구하고 엄마는 교육적 결과를 기대하니까요. 그래서 엄마는 잔소리를 하지만 과연 그 소리는 아이 마음에 가 닿을 수 있을까요? 엄만 내 마음을 몰라. 아이도 볼멘 소리를 합니다. 핸드폰 보기처럼 수동적인 일이 아니라 무언가 능동적인 활동에 몰입하고 있다면 그 일이 설사 뒤치다꺼리를 만들더라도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셔야 합니다. 난 물놀이가 좋아 참 좋아 참 좋아 난 물놀이가 좋아 참 좋아 좋아. 아이들은 부모의 이해를 바라지요. 내가 좋아한다고 말이에요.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참 좋아 좋아. 유아기는 행복한 감정 패턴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패턴이 되려면 많은 반복이 있어야 합니다. 즐거운 경험의 반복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기가 영유아기입니다.
행복한 유아기를 보낸 사람은 성인이 되고 노년이 되기까지 행복하게 살더라고 오랜 기간 추적한 연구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세상사의 크고 작은 힘든 일들을 툭툭 털어 이겨낼 힘을 기르는 중이라니까요. 아이에게 어떤 행동을 유도할 때 좋아하는 감정을 끌어내 주세요. 잠잘 시간이다. 책 읽어. 무조건 시키면 그걸 하게 할 수는 있지만 좋아하게 되기란 어렵겠지요? 반발심을 키우거나 수동적인 아이가 될 수도 있어요. 말보다 음악이 이럴 때 감정을 이끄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웃으면서 노래하기 해보세요. 난 책 읽기가 좋아 참 좋아 참 좋아. 난 책 읽기가 좋아 참 좋아 좋아. 난난난난 좋아 난난난난 좋아 난난난난 좋아 참 좋아 좋아. 아이가 어리다면 엄마가 잘 관찰해서 발견해 주셔야 합니다. 아, 우리 아이가 이걸 좋아하고 있구나 하고요. 단순히 걸음마를 뗄 때에도 그걸 처음 배운 아가는 눈이 동그래지고 신이 납니다. 난 걸음마가 좋아 참 좋아 참 좋아. 난 걸음마가 좋아 참 좋아 좋아. 난난난난 좋아 난난난난 좋아 난난난난 좋아 참 좋아 좋아. 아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넘어지더라도 놀라거나 놀리지 마세요. 처음부터 잘 할 수 있는 일이란 없습니다. 좋아하면 포기하지 않고 벌떡 일어서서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좋아하는 일의 힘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이제 부모님이 노래를 연습해 보실까요? 아이가 좋아하는 일을 엄마도 좋아하고 있어, 아빠도 좋아해. 노래로 알려주는 연습입니다. 그 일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힘든 일거리를 만들더라도 우리 아이가 잘 자라는 증거다! 의미를 생각하시고 기운 내주세요. 혹시 아나요? 물감놀이를 좋아하는 우리 아이가 행복한 피카소가 될지 꿈꿔봐요, 우리.
혼자서 불러보시겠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일을 생각해 보세요. 춤추기, 그네 타기, 노래하기, 요리, 달리기, 장난치기, 조립하기? 무엇이든 살아갈 힘을 줄 그 일을 말입니다. 좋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웃음이 좀 나시나요? <laughs> 아이가 좋아하는 일은 자주 바뀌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필요해요. 네가 좋아하니까 엄마도 참 좋다 하고요. 이번엔 아이 이름으로 바꾸어서 함께 노래 불러봐요. 언제고? 난 엄마가 좋아. 아이가 노래할 수 있겠죠? 아이 이름으로 난 가 좋아 참 좋아 참 좋아 난 가 좋아 참 좋아 좋아 난난난난 좋아 난난난난 좋아 난난난난 좋아 참 좋아 좋아 난 우리 딸 참 좋아. 난 우리 아들 참 좋아. 넌 무엇을 좋아하니? 물어봐 주지 않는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걸 꼭 해. 그게 필요해. 강요받더라도 자신의 빛깔을 지키며 살아낼 수 있도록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알아갈 기회, 실험하고 실패하는 시간들을 응원해 주세요. 지금. 충분히 충분히 좋아하는 일을 인정해 주세요. 마음이 튼튼한 아이로 자라게 될 겁니다. 힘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